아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SOLONGUS TV 제구십구 회차, 예, 이제 저 오랜만에 뵙겠습니다. 다시 시작하겠습니다. 예. 아, 오늘이 이월 육일 화요일이죠. 예. 오늘은 저 지나간 얘기지만 조금 그 감회가 있어 다시 시작하려 합니다. 이제 뭐부터 하려면요. 예. 저 소년병의 유래에 대해서 아시는지요? 소년병이 어떻게 생겼나? 원래 그 제가 그 저기 그 과, 예전에 고교생 과외 선생을 했었죠. 예. 그래서 그 영어를 가르쳤는데 그 영어 참고서에 그런 내용이 나와요. 그 소년병은 이제 중동, 아프리카 지역에서 주로 나오는데 그 내려고 보면 이제 어린이들에게 부모가 자식들에게 부탁을 하는 겁니다. 예, 부모가 이제 뭐라 하면 원수를 갚아달라 이런 식의 부탁을 하는 거죠. 그럼 애들은 말을 잘 듣습니다. 그게 대개 그 거기에서 나올 때 이제 아홉 살 이상만 되면 그 부모님 말씀을 알아들으니까 총을 들고 전선에 나온대요, 걔네들이. 그래서 이렇게 나오면 이제 실제 보니까 그 차이가 없답니다. <laughs> 이제 이번에 왜 이런 생각을 했냐면 이번에 그 배현진 의원 테러 사건을 보고 생각이 나서 이제 말씀을 드려보는 건데 또 여기서도 일이 있어요. 이게 저희 고등학교 시절에 북한에서 그 소년들에게 소년 그 어린이 소년단 거기에 이렇게 그 교육을 시킨다고 배웠어요. 저희도 학-, 그 저기 텔레비에서도 보고 여러분도 아실 거예요, 보신 분들은. 근데 이번에 그 김관진 장관 초상에 그 한 그 같은 게 나왔었죠. 그래서 이제 그 또 이게 원래 저 비아프라든가 중동에서 그 수단 이런 데서 있었던 일인데 이제 우리나라에서도 있고, 그리고 이제 또 그 체첸공화국 옛날에 러시아, 러시아가 체첸공화국과 내전에서 그 십 대들의 자폭 테러, 이게 이 군인들이 아이들이 동네 아이들이 놀러 오는 줄 알고 가까이에다 폭탄 던지고 하는 통에 많이 죽었죠. 예. 근데 우리나라는 아직 이런 일은 없지만 꼭 마치 이슬람 테러와도 그 비슷한 그런 인상을 줍니다. 예. 그 다음에 이제 구이팔 수복 얘기가 좀 생각이 났, 나서 말씀드립니다. 서울 점령 유월 이십오일 날 그 육이오가 터지고 이제 기습남침이죠. 그 뭐 어떻게 양상을 보면은 그 저기 독일군이 프랑스 점령한 거나 비슷해요. 그 블리츠, 아, 블리츠크리크라고 하죠. 예. 그런 식으로 기습남침에서 이제 삼 일 만에 서울을 점령하고, 서울에서 이제 밑으로 못 내려간 한강에서 막혀서 잠, 잠시 주춤했고, 그리고 이제 밑으로 내려간 일주일 만에 전국을 다 먹고 부산, 그 경, 그 뭐 경상도 아니고 다 했죠. 그리고, 그리고 이제 구월 십오일 날 그 인천 상륙작전이 이루어지고 구월 이십팔 일 수복 서울 수복을 했어요.
그래서 서울 수복을 해서 그 삼 개월 동안에 서울 시민들이 겪은 고통은 저희는 모르죠. 저는, 저도 오십삼 년생이 돼서 그 저기 전후 세대 가서 모릅니다. 근데 그 부모님한테 들은 얘기죠. 무릎하게 이제 앉아서 들은 얘기인데, 또 그 부모님들이 대개 다 구십이 넘으셨죠. 구십이 넘으시고 또 월남전 참전하신 분들도 칠십오 세가 넘었습니다. 예. 그래서 이 신세대들은 사실 알고 보면 그 역사적 사실로 기억을 할 텐데, 근데 이제 우리가 먹고 살기 바빠서 그런 일에 신경 못 쓰고 사는데, 요새 얘기하는 게 요새 그 떠도는 얘기가 전혀 이상해서 과거를 다시 한번 좀 쉽게 말하면 이제 부모님한테 들은 얘기인데, 이게 다 생전에, 부모님 생전에 공산치가 삼 개월 동안 있었던 일을 이제 그 얘기 듣기 거북한 얘기지만 그 수, 수도 없이 많은 서울 시민이 희생됐고, 그 이제 그 쫓겨 올라가면서 마구 그 저, 저기 사살하고 갔고, 그리고 또 그 미아리 고개 노래도 있죠. 철사줄로 묶여서 그 나, 월북, 납북인사들. 예. 그 당시 사람들이 하도 많이 죽어가지고 서울 시내에 시체가 하도 많아서 뭐 시체 보는 게 보통, 사실은 저는 누님한테 들은 얘기인데, 예. 그 저희 그, 네, 어, 저기 부모님 그 들었습니다. 들은 얘기죠. 근데 그것도 이제는 다 지나서 벌써 그게 칠십 년이니까 관심 밖으로 밀려나갔죠. 그래서 이제 이, 이렇게 우리가 다 잊어먹고, 또 그때 내, 그 이제 유엔군이 이제 그 서울을 수복하고 북진하지 않습니까? 북진해서 저 해산까지, 저 중앙 거기까지 진, 진군했죠. 그래가지고 중공군 참전이 이제 십이월 달에 중공군이 참전하니까 후퇴해서 내려오는데, 내려올 때 그 뭡니까? 유엔군, 후퇴하는 유엔군을 따라서 이북 동포들이 다 내려왔죠. 천만 가까이 내려왔다고 하죠. 예. 그 사진이 있습니다. 그 대동강 철교 끊어진 거 건너오는 거 뭐 많이 있죠. 그런 거예요. 그런 거 이제 내가 일사후퇴 때는 또 날이 하도 추워가지고 한강이 얼어붙어가지고 그 저기 걸어서 한강을 건너갔죠. 수원까지 내려갔다가 다시 이제 올라가서 에, 했죠. 그때 이제 그 진군한 게 이제 삼팔선을 돌파해서 올라갔는데, 그게 이제 뭐 금강산을 먹지 못한 게 좀 아니다, 이렇게 얘기를 들었습니다. 예, 고등학교 때 저희 선생님한테 하는 얘기인데, 그게 이제 저기 그 북한에서 그 공산주의 교육이라는 게 이제 신세대들, 그 신세 전교조가 나와서 그 세뇌를 많이 세뇌가 돼가지고 그 저기 그 거기 철학이 참 무섭죠. 그 젊은 애, 젊은 애 윤리도덕이 좀 무너져요. 왜냐면 젊은 애들은 힘이니까 좋아하겠지만, 그냥 늙은이들 천대받고, 예, 그런 세상이 돼가요. 그래서 그건 좀 누가 그래요. 말세가, 성경에 나오는 좀 말세가 가까웠느니라 뭐, 예, 회개하라 이런 말이 나오는데, 근데 사실 옛날부터 사람 사는 세상에는 그렇죠. 빈틈 있으면 공격하니까 늘 공격당하는 게 현실이니까 이런 모든 조건을 고려해야 하는데 이게 도무지 맞지를 않죠. 예, 그래서 이제 결국 자연 조건을 생각하면 인구가 이제 너무 많은데, 인구가 이렇게 많다 보니까 뭐 저기 뭐 병도 자꾸 생깁니다. 옛날에 없던 병 많이 생기고, 또 코로나 같은 경우는 이제 우한폐렴이라고 하는데 뭐 확인된 바이러스가 계속 변종돼서 나오죠. 예. 희생자가 계속 늘어나 봐요. 근데 희생자가 전부 노인들이죠. 노인이 육십 이상 넘어가면은 그 저기 몸에 그 저항력이 떨어져 가지고 병약해져서 병에 쉽게 걸리죠. 그래서 젊은이들한테는 이 바이러스 이런 병이 아무 상관이 없지만 노인들은 뭐 감기만 걸려도 죽게 되죠. 그래서 말도 바뀌어가지고 치사율이 옛날에 치사율이라는데 치명률이라고 그러네요. 그거를 같은 뜻이냐 알고 보니까 치명률하고 치사율을 조사해 보니까 자연사 비율과 뭐 그렇게 큰 차 없더라. 그래서 근데 이제 왜 이렇게 많이 죽느냐 했더니 코로나 희생자는 거의 네 개, 네, 노인들이고 그분들은 저항력이 약하신 분들이라서 그게 통계 숫자로 보면 뭐 평균 수명이 삼, 사 년 줄었다나요? 예, 그런 것 같습니다. 뭐 늙으면 죽는 거 당연하고 또 거기에 병들면 자연히 죽죠. 백신도 별로 효력이 없는 것 같고 우리 일상생활은 그렇게, 그러니까 일상생활은 별로 영향을 미치지 못하는 것 같아요. 어, 건강한 사람들은 마스크 쓰고 다니면 뭐 괜찮은 것 같고 그런 것 같습니다. 조금 우스꽝스러운 지금 베트남에 노인이 없다는 그 말, 노인들이 쉽게 쉽게 죽으니까. 이제 여기 우리나라 사람들은 노인 존경, 경로효친이라고 그러죠. 노인 존경하고, 에, 그 뭡니까, 효도. 효도하면, 효도 아니면 못, 효도 못하면 못 사는 사람들이 우리나라 사람인데, 그 이제 그 효도를 이긴 전쟁이 있어요. 임진왜란이죠. 예. 임진왜란 때 의병이 쉬지 않고 일어났죠. 예. 그리고 또 그때는 과거를 한 달에 한 번씩 쳤답니다. 임진왜란 당시에는. 그래가지고 요새 말로 치면 무인무과학이겠죠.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뭡니까, 사, 소대장 뽑는 시험이죠. 그게. 예, 과거가. 그 이제 효사상이 왜, 왜 효도냐. 이제 부모가 돌아가시면 외적의 손에서 죽었다. 그래가지고 이제 원수를 갚기 위해서 의병이 일어나는. 근데 또 한 가지 이상한 게 있어요. 병자호란 때는 의병이 없었어요. 그래서 왜 그러냐 그랬더니 왕이 명령을 때 너무 부모만 생각하지 말고 자기 자신을 좀 잘 생각하더라. 그 왕에게 막혔다. 왕이 전쟁에 져가지고 삼전도 안 보고 항복했다. 했다죠. 예. 우스꽝스러운 얘기인데. <laughs> 그래서 병자호란 때는 백성들이 상관을 안 했대요. 거기에 저, 저기 왕이 하는 일에. 예, 그래서 젖힌 모양이에요.
요새 사회가 이제 젊은 애들 위주가 되니까 힘만을 생각하는 그런 세상이 돼서 노인들을 무시하는 그런 풍조가 그 팽배해지는 것 같습니다. 이런 점을 강조하는 우리나라 학교 교육이 전교조선에 놀아나가지고 이런 교, 이런 교, 결과가 오지 않았나. 뭐 도덕이 똥똑대고 막 그냥 엉망되는 거 웃음걸 웃을 일이 아닌 것 같아요, 보니까. 예. 근데 이게 이제 언제부터 시작됐냐? 냉전 끝나면서 시작. 냉전이 되고 나니까 다 긴장이 풀렸죠. 왜냐면 공산주의하고 전쟁 준비하다가 다 끝나서 풀어지니까 그냥 사고방식이 뒤집어지는 거죠. 그냥 편해지니까 이제, 이제 놀자 이런 식으로 가는데, 뭐 우리나라 그래서 해외여행 많이 가다가 아이엠에프도 오고. 근데 요새 이제 그걸 저쪽 사람들이 역이용한 거죠. 예, 사회주의국가에서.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해보니까 자꾸 세상이 거칠어지고, 예, 그래서 뭐 어떻게 보면 세상 끝날이 오는 거 아니냐. 어, 전쟁이, 전쟁이 또 실제 났죠. 예, 그래서 우크라이나 전쟁 같이. 그래서 이제 성경책에는 뭐 예언이 돼 있다 이런 말도 틀린 말씀 같지는 않습니다. 예. 그 다음에 이제 이번에 그 영화가 좋은 영화 하나 나왔어요. 저 이승만 박사 일대기 그 건국전쟁이라는 영화 나왔죠. 그 이야기를 보니까 이제 저는 그거를 저희는 이제 육십, 제가 알기로는 초등학교 이 학년, 이 학년 때 도덕, 도덕을 배워, 도덕 시간, 도덕 책에 그 유교 얘기가 많이 나와요. 그리고 삼 학년부터는 사회를 배우죠. 예. 그래서 삼권 분립, 그리고 이제 또 뭡니까, 그 의회민주정치, 그거를 초등학교 삼 학년, 사 학년에서 가르치죠. 그리고 자유가 아니면 죽음을 달라, 뭐, 그 미국 얘기지만, 어, 그 다음에 뭐 그런 건 이제 사회교과서에 나오는데, 그게 이제 사회가 이제 중학교, 고등학교 되면 국사와 사회로 가-, 갈라지고, 또 사회도 국사, 세계사, 일반사회, 지리, 고등학교에 또 갈라지죠. 그래서 이제 국사가 그 우리나라 역사를 초등학교 때는 그 저기 왕, 저 왕, 우리가 역사가 그 이천 년이 넘으니까 고구려, 그러니까 고조선부터 시작하면 오천 년, 오천 년 되죠. 그래서 그런 역사를 그 이제 잘 보면은 그 이제 고조선을, 고조선이 이삼삼, 서기전 이삼삼 년에 세워져 가지고, 서기 백팔 년에 그 위만조선으로 바뀌었죠. 위, 뭐 거의 고 기자조선이 뭐, 뭐 말은 마찬가지로 위만조선이, 위만이라서 중국 사람인데 우리나라에 와서 왕이 돼가지고 고조선의 왕이 됐네요. 그래서 위만조선인데 그 위만 씨가 그냥 그 중국한테 반발해가지고 한무제가 이제 토벌, 토벌 작전해가지고 멸망시키죠. 그 위만조선을 멸망시키고 거기다가 이제 한사군을 설치하는데 한사군이 그 고구려가 한사군을 물리쳐가지고 이제 통일하죠.
이제 우리 고구려, 백제, 신라, 삼국시대 거쳐서 고려, 고려로 오고 조선으로 와서 조선으로 오고, 그 다음에 이제 일제 치하를 거쳐서 에, 현대 오죠. 그래서 그 구한말부터 현대까지, 현대 일기까지, 사일구에서 사일구까지. 그래서 그 내용이 에, 그 이승만 박사의 그 저기 나라 세우는 내용인데, 그게 이제 그게 저희는 초등학교 사 학년부터 고삼 때까지 그 그대로 배웠어요. 그래서 거, 그가 그게 올, 올, 옳은 옳죠. 예. 그래서 그 내용을 이제 정리하면 이제 그렇게 되는데, 그래서 그게 국사, 세계사, 그리고 도덕 윤리 시간에 배운 게 아주 자세하게 잘 영화를 잘 만드셨더군요. 그래가지고 저희 시절에 배운 거하고 내용이 동일해요. 그런데 제가 그 논술 강사를 제가 했었다 그랬죠. 예. 그래서 이제 그게 구십오 년입니다. 그때 제가 틈틈이 그 사회 과목을 공부를 많이 했어요. 그래서 그때도 그렇게 큰 차이가 없었어요. 사회가 별로. 근데 이제 이십육 년이 지나서 요즘 와가지고 장, 재작년에, 그러니까 이십일 년? 그때쯤 한번 그 사회 문제에 관심이 있어가지고 고삼 책을 한번 다 사가지고 집에서 공부를 좀 해봤죠. 예. 근데 좀 이상해요. 국사가 축약이 돼가지고 국사가 너무 축약이 돼서, 근데 뭐 그렇게 큰 차이도 쭉 축소됐고 그런 게 있는데, 구한말류 일제강점기를 거쳐서 이제 저기 해방되고 근대사는 하지만 요새 그 내용은 큰 차이가 없는데, 근데 현대 정치판 돌아가는 게 좌편향이 돼서 북한 찬양하는 그런 분위기가 어 옛날에는 우린 육이오를 겪은 우리로서는 좀 어려운 내용인데요. 그래서 이제 그런 거를 현대사 교양과 교과 과정을 정당도 그렇고 그런 게 가서 많이 보여요. 그래서 여기서 이제 보면 박정희 대통령 조국 근대의 길, 거기도 이제 김대중 씨의 대중경제론, 그리고 주변 상황 외교론, 이제 이런 걸 잘 비교해 보면 북한 찬양하는 데가 많아요. 근데 우리가 북한 찬양을 사실 하기가 어렵죠. 육이오를 겪어가지고. 근데 육이오 때 많이 죽은 사람은 서울 사람들이었어요, 대개. 그리고 뭐 일주일에 판죽지세로 밀고 내려가지고 그냥 다 먹다시피 했는데 인천상륙작전으로 이제 그 맥아더 장군이 이겨서 서울 수복이 되고 사실 서울 사람들이 해방이 됐죠. 예, 해방이 되는데. 그래서 이제 그, 저, 그리고 우리나라가 이제 전부 구해졌는데, 그, 저 여기에 얽힌 이야기가 있습니다. 그, 북한이 이제 저기, 저 다 경상도 남쪽까지 다 밀고 내려가는데, 그 우리나라 군인들이 싸우지 않았습니까? 싸우면서 쫓겨가고 쫓겨가고 후퇴후퇴하면서 내려가는데, 그때 그 소대장 하셨던 분 말씀을 제가 들었어요. 그, 그분이 누구냐면 차기원 씨라고 저 전두환 대통령 시절에 교통부 장관 하신 분 계십니다. 그분이 이제 그때 소대장을 하셨대요. 그래서 쭉 밑으로 내려가면서 싸우는 얘기를 하는데 이상한 일이 하나 있대요. 민중봉기가 일어날 줄 알았는데 그게 하나도 안 일어났대요. 그래가지고 근데 이제 민족공업이 일어나지 않은 이유가 있죠. 그래서 자, 사실은 그걸, 그래가지고 이 서울 수복하고 다부동 전투에 승리해서 북진하니까 다 이제 원상복귀 돼 버렸어요. 그리고 북, 다 북한 끝까지 올라갔다 중흥 참전으로 이제 밀려 내려오니까 또 이북동포들이 같이 내려왔죠. 천만 가까이 내려와가지고 그 일사후 때, 그리고 또 흥남철수작전 이런 게 나오는데, 그래서 아주 그 우리의 그 저기 참 아픈 문제지만 거지된 거죠. 쉽게 나와서 내 내려와가지고 못 살게 됐는데 그래도 이제 살았죠, 우리는. 예. 그래서 그때 생각을 하면 그 반공이란 말 안 써도 저절로 게 됐는데, 이제 여기서 그 우리가 그 지금같이 잘 사는 나라가 되려고 얼마나 애를 썼나. 뭐 제가 전번에 그건 먼저번에 얘기 많이 말씀드렸지만 그런 결과로죠. 그래서 그 영화가 참 잘 됐다는 게 그 이승만 박사의 그 어려운 내용, 그분 그 국제거지, 국제거지. 근데 그분이요, 저기 천구백이십 년대부터 그러니까 천구백삼십 년대 세계를 다 돌아다니셨죠. 외교관으로. 예. 뭐 자격증 없는 외교관이죠. 임시, 상해 임장의 수반으로. 그때 그 돌아다니면서 세계가 그때 세계가 어떻습니까? 유럽은 프랑크, 예, 프랑코 내전, 저기 스페인 내전, 그리고 일, 독일, 아니, 독일은 나치스가 좀, 저기 지배하고, 그리고 또 어딥니까? 이태리는 무솔리니가 나왔죠. 일본은 도조 히데키가 이제 그 저기 뭡니까? 천구백삼십칠 년에 중일전쟁을 일으켰죠. 예, 일본은. 그게 그때 그 사회 상황을 그때 그 국제 거지로 돌아다니시면서 보, 보시면 느낀 거죠. 그리고 저 레닌은 혁명에 성공해서 스탈린에게 물려줬죠. 예, 스탈린과 트로츠키의 이제 경쟁, 스탈린이 이겨서, 스탈린이 그 뭡니까? 우크라이나에, 우크라이나 그때 우크라이나 기근이 와가지고, 기근이 와서 그 삼백오십만 정도가 뭐 죽었다는 말이 있죠. 우크라이나 사람들 지금도 슬퍼 생각 슬퍼한다 그러는데 참 어렵습니다. 그런 거 다 보고 느끼고 오신 그 이승만 박사가 해방되고 나서 나라를 세우실 때 어디가 제일 표준이냐. 원래 그 이제 그 미국 쪽으로 이제 그 이렇게 세우게 되는데 북한은 반대로 됐죠. 공소련식으로 갔죠, 거기는. 예. 소련 공사회주의로 하고, 근데 그 중요한 것이 이제 토지개혁인데, 토지개혁이 북한은 일적으로 싹 해가지고 완전히 그 나라 동일하게, 예, 그렇게 됐어요, 거기는. 근데 여기는 원래 여기 그 토지란 게 양반들이 팔십 퍼센트 가지고 국민의 그 팔십 퍼센트가 소작농이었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소작농을, 근데 이 박사, 이 박사님이 이걸 토지개혁을 해가지고 소, 소작농을 다 없애버렸어요. 그러니까 그걸 공정분배 해가지고 그 팔십 퍼센트 농지를 다 농민에게 그 무상분배로, 무상분배가 사실은 이제 빚 갚으라고 준 건데 세금 내면 갚는 거니까. 그래가지고 그냥 무상분배나 다름없이 분배를 했잖아요. 근데 이렇게 분배를, 이게 완전 민주적이고 평등분배한 건데 이렇게 분배한 나라가 세계에도 별로 없대요. 그러니까 이승만 박사가 이건 아주 그냥 자, 개인의 이 이득은 전혀 본 거 없이 오로지 그 백성만, 국민만을 위해서 아주 잘한, 잘하신 거라고. 그 업적이, 이게 저기 그, 저 나라 세운 것만큼 업적이 크시잖아요. 그래서 공산주의 혁명이 실패했죠. 우리나라에서 남은 실패한 거예요. 실패했다 그런 거예요. 그렇게도 말합니다. 예. 그래서 이런 걸 우리가 좀 보고 배우고, 아, 이승만 박사가 참 훌륭한 일을 많이 하셨구나. 그걸 우리가 좀 알아야 되겠다. 그 영화가 참 잘 됐습니다. 그래서 이제 그 뒤를 박 대통령이 이어서 이제 조국 근대화의 길 이렇게 나오는데, 예, 그런 얘기, 그런 감을 들어요. 아, 참 저희가 그 교육, 저희 그 저기 교육을 다시 한번 생각하지 않나. 그 요새 그 저기 이제 그 다음 이제 우리나라 교육에서 그 이제 학생이 선생을 그 때리는, 때려 죽이는 이런 일이 일어나는데, 사실 그 좀 패륜적인 그 범죄입니다. 이거는 알고 보면은. 근데 이제 그 왜 이러느냐, 사실 우리나라 그 중등, 먼저 일전에 말씀드렸지만 교육법이 그 중등교육은 대리부모를 한다고 되어 있어요. 그러니까 뭐 교사가 부모나 다름이 없는 거죠. 학교가 그러니까 부모, 가정이나 차이 없이 그 학생을 위해서 가르치는 데예요. 그러니까 그 저기 우리가 부모 입장에서 생각하면 학생이 아니, 아, 자식이 부모한테 대하는 거랑 같으니까 패륜 행위가 되는데, 뭐 선생님도 학생이, 그러니까 이제 거꾸로 얘기해. 학생이, 선생도 학생이 잘해야 돼. 아, 당연한 얘기겠죠. 그래서 이제 요새 이런 걸 보고, 예, 이제 그, 또 이런, 이런, 그래서 이런 거, 그래서 학생인권제를 폐지해야 되지 않냐, 이 말 나오죠. 예. 근데 그 요새 그 표절 시비 나오죠. 예. 표절하고 그 뭡니까? 대필, 뭐, 이런 거 나오는데, 사실 교수 박 학위, 학위 문제 비판이 많이 나오네요. 그 이제 교수의 그 권위를 보면은, 아니, 선생 중에 선생, 교수는 사실 선생을 가르치는 선생입니다. 저도 대학을 나와서 알지만, 선, 교수가 그 학, 그 뭔가, 중, 그 교수가 선생님을 다 교육을 시켜요. 재교육시키는데, 교수님이. 그러니까 이제 선생 중에 선생은 교수고, 또 아버지 중에 아버지는 국왕이죠, 국왕. 예. 조선시대 왕은 아버지 중에 아버지였습니다, 사실은. 예, 국가. 그러니까 이게 효라는 개념으로 나라 전체가 다, 저, 저기, 딱 정치가 이루어져요. 예, 그리고 또 그게 이제 군사불체가 나오죠, 여기서. 그런데 이제 그 이건 이비에스에서 말하신 거지만 제가 생각이 나서 이비에스에서 그 저기 비비씨에서 이런 그 영국 사람들이 아, 동양은 이렇게 발전하는 게 참 신기하다고 그 말씀을 그 생각이 나서 저도 같은 말 하는 건데, 그게 이제 그 얘기를 하다가 그 문혁, 중국의 중공의 문혁이 생각나요. 그 교수가 때리는 그, 그 당시에 그 교수나 교사를 모택동이가 마구 쳐버렸어요. 화초는 잡수해가지고 홍위병 만들어가지고 홍위병은 학생들, 학생을 시켜서 다 제거하고 뭐 교수, 교, 교사, 교수를 대량으로 처형했던 적이 있었습니다. 근데 그 왜 그런 일을 하냐면 그 중국이 사회주의 가지고 경제가 꾸준히 발전했어요. 그때 그 대약진 운동이라고 그러나요? 하여튼 많이 좋아졌죠. 많이 좋, 이 살기가 좋아지면은 뭐가 옵니까? 자유 분위기가 옵니다. 예.
그 자유분위기가 조성되니까 이 자유분위기를 공산국가에서 허용 안 하잖아요. 이걸 없애려고 탄압하는데 이게 이제 문혁이죠. 쉽게 말하면 문혁이죠. 예. 그래가지고 여기서 동지였던 임표하고 이석기가 숙청이 돼서 그 어디입니까? 몽골, 소련으로 탈출합니다. 탈출하다가 몽골 상공에서 비행기 추락사로 사망하고 문혁은 계속 지냈는데, 진행됐는데 이게 저희 고등학교 이 학년 때 일이에요. 그러니까 그냥 이게 전부 그 동아일보 신문에 매일 났었어요. 그때. 그 이제 이 결과가 끝나고 나니까 중국이 한 삼십 명 정도, 아니 망한 거죠. 완전히 문혁은. 네, 중국이 망했어요. 그래가지고 삼십 년도 후퇴한 그 경험이 있어가지고 등소평이, 등소평이가 나오면서 개혁 개방해가지고 이제 현대 이러는데 개혁 개방하다 보니까 거기도 또 천안문 사태고 그러죠. 예, 이건 중국 이야기고 우리는 이제 학생인권조례라든가 사회주의 교육법을 따르면 좀 곤란하겠죠. 예. 그래서 과거의 전통교육으로 교육으로 다시 강화하는 게 좋지 않겠느냐. 예, 국가 사회를 위해서 군사불치라든가 효사상을 통한 그 국가의 그 충성하는 그 방법. 그러니까 상, 군사불치. 또 쉽게 기독교 연재 우리 생각 기독교 교리를 따르면 불교나 기독교를 가면 이제 사랑과 자비에 의한, 자비에 의한 그 뭡니까 인권 평등, 예, 예, 신망의 사랑 뭡니까 신망의 그러니까 믿음 소망 사랑이죠. 이런 게 윤리도덕 교육에 또 강조되겠죠. 이런 걸 좀 생각하면 전교조가 우리나라 학생들을 꼭 과거 중공의 홍위병으로 만드는 것 같은 그런 얘기가 돼요. 근데 이 실제 그렇다고 소문이 떠도네요. 예, 떠돕니다. 우리가 이건 냉철하게 생각해야 돼요. 주문재인 씨가 중국 보는 잘 봐야죠. 중국은 높은 산, 우리는 낮은 산. 아니, 지독한 사 대 정신 아니겠어요? 예. 아, 우리가 중국 사람보다 꼭 낮, 낮다 그런 것. 조선시대에 물론 위안스카이가 그 대원이 대감을 잡아, 잡아, 그런, 그런 적도 있었지만, 뭐 형제지국이란 사 대 예를 강요한다. 예. 이제 이건 좀 요새 현대는 맞지 않죠. 예. 그 이승만 박사에게로 돌아가면 이제 그분 그 일대기를 보면은 이거는 참 뭐 상임정의 이제 국제사회, 예. 그래서 그분의 업적이 그 좀 사일구에서 삼일오 부정선거로, 삼일오 부정선거로 그 저기 사, 김주열 사건 우리가 다 알죠. 예. 저희 다 배웠습니다. 저, 저 초등학교 일 학년 때 얘기인데. 예. 그리고 이제 사일구 이거를 해서 해가지고 이제 그 권좌에서 물러나고 망명으로 가시게 해서 이제 거기서 돌아가신 얘기인데, 우리가 그분 다시 여기로 돌아오셨죠. 아, 호랑이도 죽을 땐 제, 제 집을 찾아가 죽는다.
이런 말씀하셔 여기로 모셔가지고 이제 국립묘지에 그걸 하셨, 안장을 하셨습니다. 했습니다. 그래서 이제 그분의 그 다시 했는데 그분의 업적을 우리가 그냥 잊을 수는 없죠. 건국의 아버지가 맞죠. 예, 맞습니다. 그 저기 하여튼 그 토지개혁을 보면은 요새도 어렵고 그렇게 민주적이고 완전한 그 무상 가끔 분배고 요새도 하기 힘든 거고, 그러니까 이런 걸 우리가 업적이 참 대단하신 분인데 그냥 그 사일구 때문에 그때 이제 최인규가 내무부 장관이 발표명 내려가지고 음, 그 책임을 지시고 물러나셨지만 하여튼 사람이 죽으면 뭐 죽은 사람하고 다 사람 다 똑같으니까 이제 그런데 좀 안 됐어요. 그래서 그 이 박사의 업적을 너무 무시하면 안 되겠고, 또 그래서 우리는 또 덕분에 반국가 육이오 때문에 반국가 됐으니까 지금 너무 교육이 엉망돼서 나라 존립 자체가 위험해지는 그런 상황이 와요. 이런 거는 청산하고 자유민주주의와 자유경제주의를 지키는 그러한 그 살기 좋은 대한민국이 되도록 했어요. 그동안 무지하게 고생해서 그 만 이렇게 왔는데 그거를 이제 다시 완성시키고 지켜내야겠죠. 북한의 농간에 이런 게 다 북한의 농간입니다. 알고 보면 그냥 쓸데없이 이승만 박정희 욕하고 이런 거, 그런 거 다 농간이죠. 그래 통일론 말은 좋지만 마구 퍼주고 북한을 따라하면 우리는 폭망해서 자살하는 결과가 되니까. 또 세계 위기가 와요. 이래가지고 내, 그 공산주의가 자꾸 하잖아요. 그래서 나가지고 우크라이나 전쟁 나고 여기에 또 대만을 치겠다고 전, 전운이 오고 그래서 안 좋습니다. 그래서 이런 위기를 이겨나가려면 이제 우리가 다, 또 단단하게 뭉쳐야 되지 않나. 그래서 그 영화 내용은 이제 저희가 배운 국사에서 현대사인데, 그게 이제 저희 초등학교부터 졸업 때까지 고등학교 졸업식까지 십 년 동안 배운 와서 그대로죠. 그 이게 틀리, 틀렸어요? 전혀 틀리지 않았죠. 어불성설이죠. 북에서 그 틀렸다고 막 하는 게 이제 북한에서 조작한, 조작한 거다, 그 얘기죠. 그게 이제 그, 저기, 그, 그런, 그 검인, 그러니까 과거 그 검인정 교과서가 맞다는 얘기죠. 잘, 그 누가 쓰냐면 이병도 박사가 쓰신 거죠. 예. 이병도 박사를 그 식민사관의 그 주창자라고 아주 욕을 많이 하는데, 아마 식민사관에서 동북공정에다가 역사하는 거는 사실 그대로 오류 없이 쓰면 되죠. 예. 그러면 이제 사실대로 기록해야 된다는 게 한다는, 하는 게 정상이죠. 역사는. 그러면 역사는 누가 했습니까? 후세 사람이 그걸 보고 이제 앞길 판단을 하죠. 요거 누가 써, 누가 얘기했냐면 사마천이가 그 사기열전에 쓰면서 거기다가 그 머리말에 썼습니다. 저거, 저기, 내가 이것을 기록으로 남겨둔다. 아, 그런 얘기를 썼어요. 사마천. 예, 얘기합니다. 근데 이제 고구려 백제 멸망 뒤이어서 이제 일, 나, 그 일본으로 가서 나라 세우잖아요. 일본국이라는. 유인촌 씨가 옛날에 그 문화, 그 저기 뭡니까? 저기 뭐, 까먹었는데, 그거 그 시간에 나왔어요. 근데 일본 서기에도 그게 그대로 계속돼 있어요. 그러니까 우리나라 역사가 고구려 백제가 망해서 일본으로 갔지만 일본에 연속되고 또 그 태종무량릉이 뭐 그런 전설의 얘기도 있고, 그런데 이런 역사가 맞고 세계사와도 이제 만나 들어가는 그런 걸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역사를 바로 알고 그리고 우리가 그 조, 좋은 나라로 세운 거를 잊으면 안 되겠죠. 예. 여기 예, 그런 생각에서 말씀드려봤습니다. 오늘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 예. 저 구독 좀 많이 해주시고 예, 댓글 좀 많이 달아주십시오. 예.